가난한 사람은 본능대로 살지만 부자는 본능을 통제한다. 원시시대부터 이어져 온 가난의 본능이 부를 이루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내면에는 부자가 되는 것을 방해하는 여러 심리적 장애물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그런 장애물과 본능을 통제할 줄 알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본능에 휩싸여 극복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부자가 되려면 가난의 본능을 극복하고 부의 본능을 따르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신을 가난하게 만드는 세 가지 본능을 소개합니다. 가난을 만드는 본능 1. 무리 짓는 본능. 부자가 부자인 이유는 외로운 늑대처럼 홀로 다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무리를 짓는 본능이 있어서 양떼처럼 함께 다닙니다. 투자에 성공하려면 논리를 떠나서 항상 소수편에 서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런데 무리 짓는 본능은 소수편에 서는 것을 방해하고 많은 사람 곁에 남게 만듭니다. 따라서 가난한 사람들은 성공할 확률이 부자들보다 현저히 떨어지는 것입니다. 최초의 인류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시절부터 왜소한 체격이나 사냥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무리를 지어 다니는 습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맹수의 습격을 받아도 대다수 인원이 살아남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현지에서 살아남기 위해 다수의 행동을 따르는 것이 생존에 유리했던 과거의 습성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현대인이 살아가는 환경은 원시시대와는 다릅니다. 맹수도 없고 사냥할 필요도 없는 지금, 아직도 원시적 무리짓는 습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가장 대중적인 재테크 수단인 주식과 부동산만 해도 대부분의 사람이 최고점에서 사고 바닥에서 팔기를 반복합니다. 혼자 움직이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분위기를 살펴 같이 움직이려는 무리짓는 본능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존 템플턴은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려면 대중을 따르지 말라고 충고했습니다. 오히려 대중과 반대로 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무리 짓는 습성을 극복하고 외로운 늑대처럼 혼자 움직일 줄 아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존 템플턴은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려면 대중들이 느끼는 공포를 극복하고 탐욕을 자제하라는 워런 버핏의 말처럼 역발상 투자를 시도해 성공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재테크에 성공하려면 무리짓는 본능을 피해서 대중과 다르게 투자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많이 신경 쓰는 특성이 있습니다. 외국 기업들이 국내 부동산에 투자할 때 기준은 수익성이지만 우리나라 사람은 비슷한 부동산이 얼마에 팔렸는지를 참고합니다. 옆에 비슷한 게 얼마에 팔렸으니 이것도 얼마 해야 한다라는 식입니다. 이런 방식에 따르면 거품이 있어도 사게 되고 저평가되었을 때 매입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재테크에 성공하려면 남들의 결정에 신경 쓰지 말고 혼자서 결정하되 절대적인 수익률로 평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난을 만드는 본능 2. 근시안적 본능. 금융사기는 대부분 단기간에 돈을 벌게 해주겠다는 공통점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에 투자하면 대박이 된다라는 말만 덧붙이면 많은 사람이 속아 넘어갑니다. 이런 사기가 가능한 것은 모두 짧은 기간에 일확천금하고자 하는 인간의 근시안적 본능 때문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사회생물학자 에드워드 윌슨은 인간의 유전자에는 짧은 시간을 선호하는 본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류는 800만 년 중 799만 년 동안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수렵 채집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날 하루의 사냥에 성공할 수 있느냐 하는 단기적인 성공 여부에 생존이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본능이 유전자에 남아있는 지금 가난한 사람은 적금 대신 로또를 좋아하고 기다리는 대신 신용카드로 미래의 돈을 당겼으며 장기 투자보다 단기 투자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재테크는 영락없이 실패하고 맙니다. 주식 투자의 천재 케인즈와 워런 버핏은 둘 다 단기 투자에 대해 경고한 바 있습니다. 일반인의 주식 투자 실패 원인은 단기 투자 때문이며 단기 투자를 하는 이유는 근시안적 본능 때문입니다. 당연하게도 케인즈와 워런 버핏은 철저히 장기 투자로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일단 투자를 한 주식은 장기 보유해야 하며 확실한 이익이 나거나 확실히 실수였다는 판단이 서기 전에는 함부로 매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단기 투자 대박의 유혹에 휩싸여 빚을 내면서까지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빚을 내서 투자한 사람들은 10번의 성공에도 마지막 단 한 번의 실패로 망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주식 투자가 아니더라도 욜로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 신용카드 빚으로 사는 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현재를 즐기는 멋진 삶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모두 미래의 나에게 빚을 끌어와서 쓰는 것입니다. 근시안적 본능으로 빚을 내서 투자하거나 현재를 즐기는 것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재테크를 하거나 검소한 생활로 절약하는 것이 성공하는 길입니다. 가난을 만드는 본능 3. 인식체계 오류의 본능. 인간의 인식 능력은 매우 제한적이고 불완전합니다. 불완전하게 타고난 인식체계 때문에 사람들은 종종 행운만 바라보게 되고 최악의 사태를 대비하지 못하며 과도한 확신으로 올인 투자를 하며 미래를 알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투자에서 헛다리를 짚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불완전한 두뇌의 인식체계 결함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행운 편향 인식, 모르는 것도 안다고 생각하는 착각, 돈과 자신에 대한 부정적 해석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식체계의 오류 때문에 부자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먼저 행운 편향 인식은 일확천금을 노리는 본능입니다. 복권에 당첨되기보다 마른 하늘의 날벼락을 맞을 확률이 더 높지만 나는 대박을 터뜨릴 것 같다라는 행운 편향 인식 때문에 인간은 또 적금 대신 복권을 삽니다.
재테크에서 하수와 고수의 차이는 여기서 나타납니다. 하수는 행운만 기대하지만 고수는 언제나 최악의 상황에 대비합니다. 예측은 신의 영역이지만 대응은 인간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모르는 것도 안다고 생각하는 착각은 바로 그 예측과 대응에서 비롯됩니다. 미래는 알 수 없지만 대다수 사람은 내일의 주가, 환율, 금리, 부동산 가격을 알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런 착각 때문에 재테크에서 번번이 실패하는 것입니다. 예측은 신의 영역입니다. 인간은 향후 장세 전망을 예측할 것이 아니라 기업을 분석해서 적절한 대응을 준비해야 주식 투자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돈과 자신에 대한 부정적 해석은 현실에 대한 부자와 가난한 자의 해석이 다르다는 것을 말합니다. 대학교를 졸업하지 못해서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고 머리가 나빠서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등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와 열등감이 바로 부자가 되는데 가장 큰 방해꾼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스스로 한계를 긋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고졸 대통령도 있고 초졸 대기업 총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부자는 결코 천재가 아닙니다. 현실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부자와 가난한 자의 미래가 엇갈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공하기 위해서는 부족한 인식체계를 극복하고 부자의 본능을 깨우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말을 하는 대신 나는 부자가 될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말을 외우는 것입니다. 또한 불확실한 미래를 인지하고 그에 따른 운명 같은 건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국 미래를 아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인식체계를 극복하고 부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의 무의식은 우리를 부자가 되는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머리로는 가장 가격이 쌀 때 사야지 하면서도 막상 주가가 폭락하면 공포감에 사로잡혀서 바닥에서 팔고 살 때는 탐욕에 사로잡혀 천장에서 삽니다. 또 머리로는 저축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당장의 불편을 견디지 못해서 돈을 다 써버립니다. 이러한 감정과 본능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은 오늘도 재테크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는 걸 방해하는 세 가지 본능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1. 무리 짓는 본능. 2. 근시안적 본능. 3. 인식체계 오류의 본능. 원시시대부터 유전자에 담겨있던 이러한 본능이 가난을 만드는 원흉입니다. 그러한 내면 속 장애물의 속성과 이를 극복하는 방법을 안다면 부자가 되는 길에 한 걸음 가까워질 것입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의 확실한 차이점은 단 하나, 본능입니다. 원시 본능에 사로잡혀 평생 가난하게 살 것인지, 부의 본능을 일깨워 성공한 부자로 거듭날 것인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본능을 통제하게 된다면 더 이상 돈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돈을 지배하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책 부의 본능을 참고했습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